이곳을 어떻게 하면 전체에 대해서 보시고 나시겠지만
영화의 전당이라는 그 이름의 어떤 대꾸처럼 영화의 마당이라는 이름으로 확장할 수 있고, 그리고 고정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변화할 수 있는 가변적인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강물이 흘러가고, 그리고 교통이나 뭐 사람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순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영화의 전당이라는 어떤 실내의 어떤 영화의 그 중요한 것들을 야외로 확장을 해서 어, 필름 트레일이라는 공간을 저희가 한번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어떤 영화제의 테마가 되는 그런 공간들을 설정을 해주기도 하고, 아, 또 바뀔 수 있는 그런 어떤 야외 갤러리 같은 영화와 관련된 그런 것들이 연동이 되는 그런 공간을 한번 설정을 했고요. 이 도로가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U자 형태를 엮었습니다. 그래서 다리 이름을 좀 지으려고 하다가 유니버스라는 어떤 보, 보편적인 그런 것과 리버스라는 이렇게 뒤집는다는 그런 뜻으로 유리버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포장마차라는 그 이름의 건축물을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고정되어 있는 어떤 그 시설들이 다 들어와 있는 것이 아니라 지붕이 있지만 또 한시적으로 또 임대하고 분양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두는 것으로 이렇게 세 가지 큰 공간으로 분절해서 설정을 해봤습니다.
부산의 최첨단 시설로 지어진 센텀시티. 하지만 여기를 보시다시피 옛날 사진이긴 하지만 여기는 마치 하나의 섬처럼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는 곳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여기서 만약에 논다 그러면 세 살짜리 네 살짜리 아이들이 바로 옆에 팔십 킬로미터 달리는 차로, 차도로 와서 언제 다칠지도 모르는 위험한 지경에 이렇게 처하게 됩니다. 첫 번째 전략은 내 사랑 시네마테크를 돌리도 프로젝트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뭐가 좋았을까요? 이, 이 공간이. 여기보다 어마어마하게 작고 보잘것없는 이 공간이. 어떤 의미에서 보면 영화의 전당이 잃어버렸던 것은 사람들이 정말로 애타게 찾는 인간적인 어떤 부분들, 그런 데 대한 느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는 해피투게더입니다.
혼자 이제 고립돼 있는 영화관이 아니라 뭔가 함께 상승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될 겁니다. 거의 삼백 미터만 가면은 장산이 바로 있습니다. 이곳에까지 연결되는 이곳을 수영강과 만나게 하는 그런 것들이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센텀시티의 지하를 연결시키는 것도 한번 심각하게 개발해 볼 일이고, 영화의 전당 바로 옆에 있는 길들도 얼마든지 그러한 그린웨이를 개척하기에 충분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가 이곳을 이러한 특성들을 이용해서 정말 부산만의 시네마 천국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광장과 공원과 가로와 모든 것들이 일과 함께 섞여져 있어야지 좋은 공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을 전략적으로 공원과 광장을 저는 섞어놓고 선착장들과 플라자들과 나무들 그리고 지원시설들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레드카펫을 깔면 배우들이 오듯이 다른 카펫을 깔면 다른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라는 제안입니다. 네, 첫 번째, 실버 카펫을 생각해봤어요. 그래서 평일 낮에 누가 올 수 있을 것인가. 실버 영화관이 전국에서 두 군데가 있어요. 영화의 도시 부산에는 실버 영화관이 없습니다. 한 군데는 대구에 있는 그레이스 실버 영화관, 한 군데는 서울에 있는 낙원상가의 허리우드라는 영화관이에요. 여기서는 오십오 세 이상 어른들이 오시면은 하루에 이천 원, 나머지 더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오면은 오천 원, 칠천 원, 대신 어르신과 함께 오면은 이천 원. 그래서 실제로 이제 부모님과 자식들이 같이 영화를 보러 가고, 지금 뭐 상영 프로그램은 이제 예전의 고전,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영화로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핑크 카펫이에요. 이렇게 평일 밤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잡아보자. 발리에 있는 고급 호텔에 갔어요. 근데 이제 야외에서 그냥 저런 빈백이라고 하는 이렇게 누워있는 편안한 소파를 깔고 영화를 작은 스크린에 보는데, 이렇게 물론 이제 음료 하나 시켜서 이렇게 보는 게 굉장히 멋있는 장소였고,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최고급 호텔에서만 운영하는 거예요. 근데 영화의 전당의 밤 모습은 아마 이것을 운영하기에 가장 최적화된 모습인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이 아닌 부부들이 데이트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결혼도 많이 할 거고 로맨틱한 장소에서 인구도 증가할 거고 뭐 약간 이런 식의 작은 모멘텀을 좀 잡아주는 그 핑크 카펫을 깔아보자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 그린 카펫입니다. 이게 주말과 주말에 이제 가족들을 잡아보자라는 거고요. 그 여기서는 작은 플리마켓 같은 뭐 재래 마켓을 열고, 아니면 이제 아트 소공예품을 파는 마켓을 말-, 열고, 다리를 건너서 그냥 길을 건너서 저기 누-, 공원에서는 이제 farmers market을 열고, 이렇게 해서 주말 아침에 가족들이 찾아야 하는 이유, 관광객들이 찾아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준다면 이건 아마 그 지역 경제, 뭐 인근의 시장 상인들도 여기 와서 팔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지역 경제 발전 유발 효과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지역의 예술인들은 또 저렇게 와서 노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주말에 와야 할 이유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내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발표를 할 예정인데.